안녕하세요. 조유열TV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식구가 왔거든요. 저희의 새로운 식구인 짱구라는 고양이를 만나러 갈 겁니다. 자, 저희 집은 8층. 짱구 데려온 지 한 이틀 3일 된 것 같거든요. 일단은 짱구를 만나러 가봅시다. 자, 미미가 반겨줍니다. 미미가 반겨주고요. 일단은 짱구가 여기 있습니다. 짱구도 아비니시안이에요. 근데 얘가 조금 순해요. 얘가 엄청 순한 편이거든요. 궁디팡팡해도 가만히 있고, 얘가 가끔씩 와서 골골송도 하고 비비고 완전 개냥이에요, 얘. 막 이렇게 비벼요. 그래서 엄마 잠깐. 그래서 촬영을 하고 싶어. 그래서 이 짱구가 꽤 순한 편이어가지고 만져도 가만히 있고요. 털 색깔 아비니시안 블루입니다. 손은 뭐야? 자, 짱구 지금 엄마가 만지고 있습니다. 엄청 순하죠?
예뻐.
네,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네요.
귀여워.
그리고 짱구랑 미미랑 엄청 장난꾸러기 사이가 돼서 토순이는 왕따예요, 이제. 그래서 토순이가 저한테 막 하악질하고 그러는데 여기 지금은 순하네요.
토순이 어디 갔어?
막 짱구한테는 하악질하는 편이에요.
그러면 다시 짱구한테 가보면 엄청 순합니다. 짱구 별명은요. 짱구 별명을 변기물 먹는 고양이. 얘 별명은 제트기였죠? 아, 토순이도 있으니 토순이 별명도 서로 지읍시다. 얘 별명은 찐따냥. 찐따냥. 얘는 찐따냥이에요. 짱구 여기 왔네. 공기팡팡. 오, 부비부비. 귀여워. 부비부비. 부비부비. 공기팡팡. 짱구는 수컷이고요. 제가 짱구를 위한 장난감을 만들었는데, 짜잔! 제가 학교에서 만든 걱정 인형을 달았고요. 여기 깃털도 이랑 방울까지 달았고, 이건 집에 있던 밧줄 쓴 거고, 이건 테이프로 감쌌어요. 이거는 길이를 조절할 수 있는 커튼봉이고요. 어젯밤 짱구는 제주 넘기를 아주 잘했는데 지금 활발합니까? 와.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로 마무리 짓겠습니다. 마무리 지으려면 미션이 필요합니다. 짱구 만지기. 미션 성공. 부비부비도 같이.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안녕!